이. 렘넌트들, 자, 초등 일, 이. 어, 우리 오늘 성가대 찬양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성가대. <laughs> 네. 자, 우리 렘넌트들, 지난주에 오월 팔일이 무슨 날? 어, 어버이날, 어버이날. 그치요? 전사님, 저는요, 엄마 아빠한테요, 감사해요 하고 편지 썼어요. 오, 그렇구나. 전사님, 저는요, 엄마 아빠한테 감사해요 하고요, 카네이션도 달아드렸어요. 오, 그렇구나. 오, 자, 그러면 렘넌트들 전사님 보세요. 전사님, 저는요, 하나님 아버지, 최고 하나님 아버지한테요, 감사해서요, 하나님한테 편지 썼어요. 손 들어보세요. 하나님, 우리 아빠, 엄마 아빠, 육신의 엄마 아빠도 있지만 영적인 아빠는 누구야? 하나님이잖아. 어, 하나님한테 카네이션 달아드린 사람. <laughs> 자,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아, 하나님 영적인 아빠, 하나님 아버지한테는 어떻게 감사해야 될까? 우리 렘넌트들 어떻게 감사해야 돼? 어, 기도로. 그렇구나. 전사님은 어떻게 감사하는 줄 알아요? 전사님은요, 하나님 아버지 저를 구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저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고서 기도 제목을 적고요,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을 드려요. 우리 렘넌트들도 육신의 엄마 아빠한테도 감사해야 되지만 하나님 아빠한테도 감사하는 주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 말씀 제목, 우리 육십이 가지 전도자의 삶 중에 오늘 말씀 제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말씀 제목 뭐예요? 따라해보세요. 각인. 네, 자, 각인이에요. 자, 각인은 무슨 말일까? 자, 우리 렘넌트들, 자, 각인은요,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 렘넌트들 마음, 생각, 몸, 그렇지, 와, 영혼에 뭘 찍는 거냐면요, 딱 뭘 찍어요? 도장을 찍는 거예요, 도장. 어, 도장을 땅 하고 찍는 거야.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 마음, 생각, 몸, 영혼에 도장을 딱 찍으면 그 도장이 지워질까 안 지워질까? 어, 안 지워지는 게 도, 각인이야, 각인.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마음, 생각, 몸, 영혼 속에 어떻게 해요? 깊이 새겨져서 도장처럼 딱 도장 찍혀서 절대로 지워지지 않는 것. 그게 뭐예요? 바로 각인이에요, 각인. 그럼 우리 렘넌트들, 자, 우리 렘넌트들 어떤 도장을 찍어야 될까? 어, 우리 렘넌트들에게 어떤 각인을 해야 될까? 우리 렘넌트 일곱 명은 어떤 각인의 도장을 딱 찍었을까? 어, 우리 렘넌트들이요, 어릴 때부터요, 이 도장을 딱 찍어야 돼. 그럼 어떤 도장을 어릴 때부터 찍어야 되지? 자, 보세요. 도장을 찍어야 되는데 만약에 있잖아, 잘못된 도장을 딱 찍었어. 그럼 어떻게 될까? 어, 잘못된 도장, 틀린 도장을 땅, 땅 찍었어요. 그럼 어떻게 되지?
혼나요.
혼나요? <laughs> 자, 어, 틀린 도장 찍은 대로 어떻게 돼? 살아가게 돼. 그러면 어떤 삶을 살게 되지? 어, 틀린 길을 가게 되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떤 도장을 찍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꼭 붙잡고 가야 돼요. 알겠지요? 자, 근데요, 세상의 교회는요, 있잖아. 자, 많은 사람들이요, 어때요? 틀린 도장을 찍어요. 어, 틀린 각인되어 있어. 전도사님이 어릴 때 교회에 다녔어요. 전도사님 아주 어릴 때부터 엄마 아빠 따라 교회 다녔거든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어느 날 교회를 가면 막 일부 예배 끝나고 나서 헉! 모든 장로님들, 집사님들, 권사님들, 선생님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거야. 그런데 그걸 옛날엔 재직회라 그랬거든. 그런데요, 우리 교회에서는 절대 임마누엘 서울교회에서는 볼 수 없어요. 그런데 전사 어릴 때 교회에서요, 맨날요, 어른들끼리 회의하면요, 막 큰 소리 나고요. 이쪽에서 장로님이 손가락 올리면 저쪽에서 장로님이 손가락 올리고, 이쪽에서 화를 내면 저쪽에서 화를 내고 막 그러는 거야. 그 전사님 어릴 때 어, 왜 맨날 전, 장로님들은 집사님들은 회의만 하면 싸우지? 전사님 봤어요. 또 전사님 뭘 봤냐면 어릴 때 교회 가면요 있잖아요. 어, 맨날 집사님들 권사님들이 새벽마다 새벽 기도 때 맨날 울어. 아니 왜 저렇게 권사님들이 맨날 울지? 그런데 가만히 전사님 들어보니까 하나님 뭐 때문에 힘들어요, 뭐 때문에 힘들어요, 뭐 때문에 힘들어요, 어, 이래서 못 살겠어요 하면서 막 울어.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도와주세요 하면서 막 울어. 그래서 전사님이 권사님들이 맨날 울면서 기도하는 것만 봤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너무 힘들면 전사님 지난번에 겨울 성역회 되겠죠. 짐 싸서 기도원 올라가세요. 그리고 삼 일 있다 내려와. 전사님 그거 보고 자랐어요. 또 전사님이요, 주일학교 예배를 드리는데요, 친구들이요 같이 예배 드리는데요, 서로 있잖아요, 찬양팀 하려고요. 앞에 나와서 이렇게 worship하잖아. 그런데 전선 중학교 때야. 서로 worship하려고 친구들끼리 싸워. 어, 그게 앞에 나와서 이 worship하는 것 때문에 막 싸워. 그러면 서로 막 흉본다? 친구들끼리 맨날 흉봐. 집사님들끼리 맨날 흉봐. 어. 어디에 빠져 있어요, 사람들이요? 어, 틀린 각인에 빠져 있는 걸 전도사님 봤어요. 그래서요, 맨날요, 교회에서요, 무슨 얘기만 해? 사람 얘기만 해. 예수님 얘기, 복음 얘기, 말씀 이야기, 전도 이야기는 하지 않고요. 맨날 무슨 이야기? 사람 이야기. 어. 그래서 어때요? 교회에서 맨날 사람 이야기만 하니까 자꾸 편 나눠져요. 맨날 싸워요. 틀린 이야기만 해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어때요? 어른들끼리 맨날 편 나눠요. 전사님 그거 보면서 어렸을 때 슬펐어요. 정말로요. 그래서 전사님 무슨 생각했냐면요. 나는 커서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전사님 생각했어요. 정말로. 그리고 교회에 있는 어른들 보니까 다 어땠다고요? 연약해요. 맨날 가난해요. 어려워요. 힘들어요 하는 분들만 있어. 그러니까 맨날 새벽 기도 때 엎드려서 울면서 기도만 해. 그리고 행복한 포럼보다는 어느 날 기적이 일어났다면서 기적 같은 포럼만 해요. 어느 날 하나님 앞에 돈 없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어디서 뚝 돈 주셨다는 포럼 들었어요. 어. 그렇게 어떻게 해요? 다 연약해요. 또 뭐에 시달려요? 영적 문제에 시달려요. 질병에 시달려요. 네. 그래서 가정 문제, 살 문제, 육신 문제, 정신 문제 계속 문제 속에서요. 어떻게 해요? 빠져나오지 못하고 그 속에서 교회 다녀요. 그 속에서 신앙생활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 응답이 있을까 없을까? 어, 응답이 늘 없어. 그러니까 늘 어떻게 교회 가는 게 힘들어. 어. 그래서 어디 다 빠져 있다고요? 틀린 각인에 빠져 있어요. 그런데 이게 누가 주는 전략일까? 그래, 맞아. 사단은요, 교회 안에서요, 복음 말하지 못하도록요, 교회 안에서요, 기도 응답받은 행복한 포럼 하지 못하도록요, 사단은요, 교회 안에서요, 자꾸요, 이간질시키고 싸움시키고 분쟁시켜서요, 하나 되지 못하도록요. 그리고요, 교회 다니는 사람은요, 힘없고 연약한 사람으로요. 그리고 영적 문제 심각한 사람만 오는 곳이 교회인 걸로요. 이렇게 자꾸 어떻게 해요? 틀린 각인을 시켜요. 그러면 이 틀린 각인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렘넌트들? 그렇지. 야, 맞아. 빠져나와야 돼. 빠져나와야 돼. 그러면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지? 어떻게 하면 빠져나올 수 있을까?
노력하면? 응? 하민이 뭐라고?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복음으로만 빠져나올 수 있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무엇을 각인해야 되냐면요. 우리 렘넌트들은 자, 뭐만 각인해야 돼요? 오직 복음으로만 각인되어야 해요. 아, 우리 하민이 선생님, 전사님 이따 예배 끝나고 선물 줄게. 알았지? 너무 잘했어. 맞아요. 복음으로만 각인되어야 돼요. 전사님, 복음이 뭐예요? 복음 뭐지, 우리 렘넌트들? 복음 뭐예요? 어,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에서 어떻게 해요? 빠져나오는 게 복음이에요. 복음은 뭐예요? 복음 뭐지요? 어, 복음은요, 하나님의 능력을 나의 능력으로 누리는 게 복음이에요. 복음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을요, 다시 회복하는 게 복음이에요. 자, 우리 렘넌트들 복음 뭐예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으로 누리는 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 이 복음으로만 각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따라해봐. 집중. 맞아요. 집중해야 돼요. 그럼 전사님 어디에 집중해야 돼요? 자, 첫 번째 어디에 집중해야 되냐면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어떤 말씀? 복음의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 제자들이요, 예수님이요 같이 다니면서 예수님이 하신 기적과 이적과 예수님이 하신 모든 것들을 같이 봤어요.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알았어요. 그런데 이 제자들이요, 예수님이 반드시 죽고 부활하신다고 한 사실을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 어, 안 믿었어. 근데 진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지? 부활하셨어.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뭐라 했냐면 제자들에게 오셔서 뭘 알려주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사십 일 동안 집중해서 알려주셨어요. 그때 우리 제자들이 아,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구나. 어, 그리스도로만 흑암이 무너지는구나. 그리스도로만 천사가 동원되는구나. 그래서 하나님 나라 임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의 모든 문제, 로마의 속국된 문제 해결될 수 있구나. 어떻게 해요? 미션을 딱 붙잡았어요. 어, 뭐에 집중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했을 때요. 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면 또 어디에 집중해야 되냐? 그 말씀 붙잡고 어디에 집중해야 돼요? 기도에 집중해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에 집중할 때 복음이 나의 복음으로 각인돼요. 우리 렘넌트들 기도에 집중하는 첫 번째 시작이 뭔 줄 알아요? 기도에 집중하는 첫 번째 시작?
뭐예요? 감사예요. 감사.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돼요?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요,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지금도 나를 통해 역사해 주셔서 감사해요. 네. 우리 렘넌트들이 이 감사가 회복되길 바랍니다. 네. 하나님 앞에 감사가 회복되면요, 어떻게 해요? 말씀이요, 보여요. 어, 말씀이 어떻게 흘러가는지가요, 보여요. 그러면 그 말씀을 막 따라가잖아요? 그러면 누가 역사해요? 성령이 역사해요. 네. 그래서 어떻게 돼? 나에게요, 말씀이요, 역사하시는 것을 누릴 수 있어요. 그게 바로 뭐예요? 기도에 집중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에 집중하면 반드시 뭐가 일어나느냐? 우리 렘넌트들의 가는 곳에 치유가 일어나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의 앞으로 가야 할 미래가 확실하게 보여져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에 집중을 통해서 뭘 각인해야 된다고요? 복음. 자, 우리 렘넌트들 그리고 무엇에 집중해야 돼요? 예배에 집중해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 예배 드릴 때 누가 역사하지요? 성령이 역사하세요. 우리 렘넌트들 예배에 집중할 때 무엇이 들려져요? 말씀이 들려지고 언약이 붙잡아져요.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이렇게 우리 초등 일, 이부 렘넌트들처럼 예배에 집중할 때 뭐가 무너져요? 흑암이 무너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예배에 집중할 때 무엇으로 각인될 수 있어요? 복음으로만 각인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틀린 각인에서 빠져나오려면 무슨 도장을 찍어야 된다고? 오직 복음. 그래, 복음 도장만 찍어야 돼. 우리 렘넌트 전사님 달리기 엄청 잘했거든? 학교 다닐 때. 그래서 전사님 그, 그렇게 안 보여요? 전사님 진짜 달리기 잘했어. 정말이야. 그래서 육상부도 했어. 초등학교 때 삼 학년 때부터. 그래갖고 전국대회 나가가지고 이 등 했어. 왜 일 등을 맨날 못할까? 이 등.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데 우리 렘넌트 운동회 할 때, 체육대회 할 때 달리기 땅 하면은 몇 등까지만 도장 찍어주지? 그래, 맞아. 삼 등까지만. 근데 꼭 선생님은 여섯 명씩 조를 짜주더라. 그래서 세 명은 도장을 못 받아. 그래서 일 등, 이 등, 삼 등만 딱 도장 찍어줘. 그치? 그 도장 받으면 어때? 기분 엄청 좋아. 그래서 집에 가서 씻을까 안 씻을까? 안 씻어, 안 씻어. 저는 이 도장 지워지지 않으려고 맨날 씻을 때 여기 안 씻어, 이렇게. 그래서 계속 어떻게? 내가 일 등 했다. 기억해.
우리 렘넌트들 무엇으로 각인돼야 된다고요? 복음으로만. 그런데 그냥 복음 말고 어떻게? 오직 복음으로만. 그래서 말씀에 집중하고 기도에 집중하고 예배에 집중하는 우리 초등 일, 이부 모든 렘넌트들에게 기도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요, 어떻게 되냐면 세상을 바꾸는 렘넌트가 될 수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 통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무엇을 바꾸신다고요? 세상을 바꾸시는, 바꾸는 렘넌트로 축복하세요. 전사님, 저는 연약한데요. 전사님, 저는 어린데요. 저는 아무 힘이 없는데요. 제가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켜요? 자, 무엇으로요? 복음으로요. 우리 렘넌트들 안에 있는 오직 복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 안에 있는 오직 그리스도로만 뭘 세상, 뭐 할 수 있다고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그 증거가 있어요. 그게 바로 누구예요? 렘넌트 일곱 명이에요. 그 중에 요셉. 요셉 어때요? 어릴 때부터 복음으로 각인됐어요. 요셉이요, 어릴 때 무슨 복음으로 각인됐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언약을 딱 붙잡았어요. 요셉은요, 그 언약 붙잡고 하나님 뭘 주셨어요? 어릴 때? 꿈을 주셨어요. 그치요? 무슨 꿈이요? 세계를 정복하는 꿈이에요. 우리 렘넌트들 오직 그리스도로요 각인되면요, 요셉처럼요 모든 문제 속에서 어떻게 해요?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축복과 힘을 누릴 수 있어요. 아멘. 또 모세, 모세도 어때요? 어릴 때부터요. 오늘 찬양했지요. 그치요? 모세 어릴 때부터 엄마를 통해서 무엇이 각인됐어요? 복음이 각인됐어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의 언약을요, 모세가 어릴 때부터 붙잡았어요. 왜요? 엄마를 통해서 복음으로 각인됐기 때문이에요. 그치요? 어, 그래서 모세가 어떻게 됐어요? 출애굽의 응답을 누렸어요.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님이 반드시 복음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각인된 만큼 어떻게 해요? 세상을 정복하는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 복음으로 각인되면 먼저 자, 누구를 변화시킬 수 있어요? 나를 변화시킬 수 있어요. 어, 나를 어떻게 변화시, 변화시키는 게 갑자기 내가 꼴찌하다가 일 등 하는 게 변화되는 거야? 아니야. 진짜 변화는요, 뭐예요? 내가 그리스도로 행복해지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던 뭐, 누구로 행복해지는 거라고요? 그리스도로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게 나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알겠지요? 그러면 내가 그리스도로 행복해지면 무엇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내가 있는 현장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전도사님이 전도한 아줌마 친구 얘기해줬죠? 불교 신자였어요. 맨날 절 다녔어요. 예수 믿는 시어머니 꼬셔서 불교로 데려간 능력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전도사님 아줌마 친구가 누굴 만났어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만났어요. 복음을 만나서 교회, 교회에 가서 매일 예배를 드렸어요. 예배 성공했어요. 전사님도 신기한 게 교회 딱 온 다음부터 한 번도 이때까지 오십칠 년 동안 교회를 다녀본 적이 없는데 복음 받은 순간부터 교회를 한 번도 안 빠지고 예배 성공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전사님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집을 이사를 갔는데 집 일 층에 딱 절마크가 딱 이렇게 있는 거야. 어, 그리고 맨날 향냄새가 막 집안 그 앞 빌라 안에 진동하는 거야. 그래서 전사님한테 물어봤어. 아니 우리 집 밑에 이 절마크가 있는데 어, 나 기분 나빠 죽겠어. 집을 샀는데 이 절마크 때문에 짜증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전사님 뭐라고 했냐면 어, 아침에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오 층이니까 내려가고 할 때마다 그리스도 이름 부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봐봐요 했어. 그런데 진짜 이 전사님 아줌마 친구가 올라갈 때 그리스도, 내려올 때 딴 거 할 때 그리스도, 올라갈 때 그리스도, 내려올 때 그리스도. 지금 이사 간 지 칠 개월 됐거든? 그런데 어제 전사님한테 신나서 전화 왔어. 야, 연주야, 연주야, 연주야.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좋은 일이 생겼대. 그래서 무슨 좋은 일 했더니 어제 집에 딱 가려고 했는데 그 문을 딱 열었는데 그 안에 이렇게 상 차려, 무당집 가면 이렇게 상, 상 차려 있거든요. 제단 막 쌓았어요. 그게 싹 없어지고 거기를 예쁜 집처럼 장식품으로 막 꾸몄대. 그리고 작은 박스가 몇 개가 막 쌓여 있더래. 그래서 어? 저 상을, 제사상을 다 치웠나? 생각했대. 그랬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또 문이 열려있더래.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제사상이 싹 치워지고 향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어, 절마크는 붙어있는데 그 안에는 그런 내용물이 하나도 없어졌대. 그래서 전사님한테 뭐라고 하냐면 야, 진짜로 그리스도만 했는데 어머, 저 무당이 이사 가려나 봐. 제단이 다 없어졌나 봐. 야, 진짜 그리스도면 되는구나 하고 전사님한테 고백했어요. 그러면서 얼마나 기뻐하는지 전도사님도 같이 너무 기뻤어.
자, 우리 렘넌트들 그리스도로만 뭘 살릴 수 있다고요? 현장 살릴 수 있어요. 알겠지요? 그리스도로 뭘 살릴 수 있어요? 교회 살릴 수 있어요. 알겠지요? 사랑, 교회에서 틀린 말, 틀린 각인, 사단이 주는 각인, 사람 중심, 연약한 거, 영적 문제 무엇으로만 해결할 수 있다고요? 빠져나올 수 있다고요? 오직 복음. 예. 자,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 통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무엇을 하실 수 있어요? 이백삼십칠 개 나라 살리는 응답을 주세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를 통해서 무엇을 변화시킨다고요? 세상을 변화시키세요. 아멘. 우리 렘넌트들 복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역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러면 결론이에요. 자, 우리 렘넌트들, 그러면 전사님, 이 오직 그리스도 복음은 아는데요. 그럼 실제적으로 제가 복음을 어떻게 각인해야 돼요? 실제로 매일 누려야 될 게 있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 매일 무엇을 누려야 하냐면, 자, 첫 번째, 자, 예배 성공해야 돼요. 전사님, 저 엄마가요, 이번 주에요, 놀러 가재요. 전사님, 이번 주에 할머니네 가야 된대요. 전사님, 저 학원 때문에 시험 기간이라서요. 엄마가요, 오늘 하루만 교회 쉬고요, 공부하래요. 자, 그럼 될까 안 될까? 어, 우리 렘넌트들, 우리 렘넌트들 인생의 최고 기준을 예배로 두길 기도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예배 성공이 곧 인생 성공이에요. 아멘? 예배하는 곳에 우리 렘넌트들이 항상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네. 전사님, 지금 길어진데, 전사님 어릴 때요, 교회 빠지면 엄마한테 엄청 맞았어요. 얼마나 맞았는지 알아요, 전사님? 꿀만, 꿀만 맞고 이렇게 맞았어요? 아니에요. 몽둥이로 종아리 맞고 회초리로 맞고요, 등짝 맞고요, 막 뭐, 엄마가 스매시 막 이렇게 때렸어요. 전사님 엄청 아팠어요. 그리고 어쩔 때는요, 무릎 꿇고 한 시간 동안 손 들고 있었어요. 네. 그런데 그 어릴 때 그렇게 예배의 중요성을요, 부모님을 통해서 전사님이 각인됐는데요. 지금도요, 예, 예배의 축복이 최고의 축복인 걸 알고 살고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 예배 성공하길 바랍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 자, 뭐예요? 실제로 기도수첩. 엄마가 시켜서 하는 게 기도수첩이에요? 기도수첩 안 하면 서밋 아니어서 기도수첩해요? 아니에요. 그래, 맞아요. 기도수첩이요, 곧 우리 렘넌트들이요, 복음 각인되는 최고의 축복의 시간이에요. 우리 렘넌트들 기도수첩할 때 기도하세요. 하나님, 오늘도 기도수첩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에 집중하고 기도에 집중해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복음으로 각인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길 바랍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 마지막으로 뭐예요? 자, 체크리스트. 실제로 매일 누려야 돼요. 체크리스트 통해서 뭐 할 수 있다고 전사님이? 말씀이 정리되고 기도가 정리되고 전도가 정리돼요. 체크리스트 통해서 뭐가 돼요? 말씀이 포럼되고 기도가 포럼되고 전도가 포럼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체크리스트 적으면서 뭐예요? 말씀이 각인되고 기도가 각인되고요. 전도가 각인되는 거예요. 알겠지요? 그래서 체크리스트 하는 게 제일 행복해요 하는 우리 초등 일, 이부 렘넌트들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딱 오직 복음 집중하는 렘넌트. 네, 우리 렘넌트들 복음 집중하면요, 아무것도 문제 안 돼요. 우리 렘넌트들 복음 집중하면요, 반드시 승리해요. 왜냐하면 우리 렘넌트들 안에 계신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이에요. 아멘. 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오직 복음에만 집중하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사님이 우리 렘넌트들 한 가지 칭찬해주고 싶어요. 전사님이 십이월 달에 우리 렘넌트들 만났잖아요. 그지요? 그런데 지금 십이, 일, 이, 삼, 사, 오, <gasps> 우와, 벌써 육 개월이나 됐어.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에 집중하는 모습이요, 많이 달라졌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예배하는 자세가요, 많이 달라졌어요. 우리 렘넌트들 계속 이렇게 예배 성공, 예배 집중하는 렘넌트들 되길 기도할게요. 자, 우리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따라서, 자, 전사님 따라서 기도합니다. 두 손을. 자, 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전사님 지금 보고 있어. 누가 기도 집중 안 하나. 와, 너무 멋있어요, 우리 렘넌트들. 자, 전사님 따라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복음에 집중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틀린 각인에 빠지지 않고 어릴 때부터 오직 그리스도 복음으로만 각인되도록 말씀과 기도와 예배에 집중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렘넌트 일곱 명처럼 나의 인생과 세상과 시대를 변화시키는 렘넌트, 이삼칠 나라 세계 살리는 렘넌트의 응답 속에 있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두 눈은, 고개는 전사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인 복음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 복음으로만 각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집중하고 기도에 집중하며 예배에 집중하는 모든 초등 일, 이부 렘넌트들과 교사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초등 일, 이부 모든 렘넌트들 한 명도 빠짐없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응답에 주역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렘넌트들 그 일을 위하여 예배의 일 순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정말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 수첩할 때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게 하시고, 체크리스트 할 때 하나님 모, 나, 어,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날마다 말씀과 기도와 전도가 정리되고 집중되어지며 포럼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